기존의 SSD 테스터 글로벌 1위 기업에서 이제는 AI 시대의 필수 기술인 CXL 시장이 first mover로 진화하고 있는 기업. 오늘 집중 분석할 종목은 네오셈입니다. 네오셈은 반도체 후공정 검사 장비 전문 기업입니다. 특히 SSD 테스터 분야에서 글로벌 점유율 1위를 기록하고 있는 기술 강소기업입니다. 매출 구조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SSD 테스터와 서버 DIMM 테스터가 전체 매출의 약 80에서 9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회사의 든든한 cash cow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네오셈에 열광하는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미래 성장 동력인 CXL입니다. CXL은 Compute Express Link의 약자로 AI 시대 데이터 처리의 병목 현상을 해결할 핵심 기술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네오셈은 세계 최초로 CXL 1.0과 2.0 검사 장비를 상용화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현재는 CXL 3.1 장비 개발 및 양산 준비에 모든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경쟁사인 어드밴테스트 등의 사업 철수로 인해 시장 독점력은 더욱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더해 AI 데이터 센터 확대로 인한 고성능 ESSD 수요 폭증에도 대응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존 모듈 테스트를 넘어 component 단위의 신뢰성 검사 장비인 burn-in 테스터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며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하고 있습니다. 재무제표를 통해 기업의 기초 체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매출액은 약 1,100억 원에서 1,200억 원으로 역대 최대 실적 경신이 전망됩니다. 영업이익 또한 200억 원 이상을 기록하며 질적인 성장을 지속할 것으로 보입니다. 가장 눈여겨봐야 할 지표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2500%에서 2700%에 달합니다. 이는 기업이 벌어들인 이익을 사내에 쌓아둔 비율로 매우 우수한 현금 동원력을 의미합니다. 부채 비율 역시 30에서 40% 내외로 매우 낮습니다. 재무적 리스크가 거의 없는 탄탄한 기업입니다. 다만 valuation은 체크가 필요합니다. PBR은 4.75배, PER은 64.42배 수준입니다. 이는 성장주 특성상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에 높게 반영되어 있음을 의미합니다. CXL과 AI 반도체 시장의 성장성이 이 높은 multiple을 정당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수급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분석 기준일인 1월 27일 아주 의미 있는 신호가 포착됐습니다. 외국인이 15만 8,790주를 순매수했고 기관 투자자가 무려 20만 5,461주를 순매수했습니다. 강력한 양매수가 유입된 것입니다. 개인의 물량을 기관과 외국인이 받아내며 주가를 7.00%나 끌어올렸습니다. 이는 전형적인 질 좋은 상승 패턴입니다. 단순한 기대감을 넘어 smart money가 본격적으로 유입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차트를 통해 기술적 흐름을 분석해보겠습니다. 현재 주가는 12,690원입니다. 일봉상 5일선인 11,642원, 21선인 11,358원, 61선인 10,765원 위에 모두 위치해 있습니다. 이동평균선들이 정배열 초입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추세의 힘을 보여주는 MACD 지표 또한 양의 영역에서 확산 중으로 상승 추세가 매우 견고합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단기 신호도 있습니다. 30분봉 차트를 보면 RSI 지표가 89.61을 기록했습니다. 통상 70을 넘으면 과매수 구간으로 봅니다. 단기적으로 매수세가 너무 강하게 몰렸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내일 장 초반에는 단기적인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며 잠시 숨고르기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장 막판 흐름은 긍정적이었습니다. 1분봉과 5분봉상 거래량을 동반하며 종가를 고가 부근에서 마무리했습니다. 이는 내일 시초가 형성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매물대 분석을 통해 지지와 저항을 확인하겠습니다. 가장 두터운 매물대이자 강력한 지지선은 11,948원에서 12,379원 구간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주가가 조정받을 경우 이 구간이 든든한 바닥 역할을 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렇다면 투자자 여러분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보유자와 신규 진입자의 전략을 나누어 제시합니다. 먼저 기존 보유자분들입니다. 전략은 보유 의견을 드립니다. 현재 수급이 매우 양호하고 추세가 살아있습니다. 전고점인 13,370원 돌파 시도가 예상됩니다. 1차 목표가인 13,300원 부근에서 일부 수익을 실현하시고 나머지 물량은 상승 추세가 꺾이기 전까지 여유있게 가져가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신규 진입을 노리시는 분들입니다. 절대로 급하게 추격 매수하지 마십시오. 앞서 말씀드린 대로 30분 봉상 과매수 상태입니다. 주가는 언제나 파동을 그리며 움직입니다. 눌림목을 기다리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30분 봉 기준 지지선인 12,000원에서 12,300원 구간까지 내려올 때를 기다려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이 구간은 1월 27일 상승분의 허리 라인이자 강력한 매물대 지지 구간입니다. 손절 라인도 명확히 잡아야 합니다. 11,500원을 손절가로 제시합니다. 이 가격은 최근 상승분의 마디 지지선이자 20일 이동평균선 부근입니다. 이 가격을 이탈한다면 추세가 훼손될 수 있으므로 비중을 축소하는 리스크 관리가 필요합니다. 네오셈은 단순한 장비회사가 아닙니다. CXL이라는 거대한 파도의 가장 앞에 서 있는 기업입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글로벌 칩메이커와의 협력은 이 회사의 기술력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향후 2년에서 3년간 독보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앞으로 CXL 3.1 장비의 구체적인 고객사 퀄 테스트 완료 시점에 대한 뉴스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하신다면 성공적인 투자의 기회를 잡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본 분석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